사랑합니다, 고객님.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
뭘 정성을 다해 이년아. 어? 목소리만 들어도 빡치네.
무슨 문제가 있으세요, 고객님?
청소기, 어? 이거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러냐고. 왜 이거 먹통이야? 왜 되질 않아?
네, 고객님 일단 진정을 좀 하시고요.
아, 짜증나네 진짜. 바꿔줄 거야?
손님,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저기요. 오늘 커피 맛 왜 이래요?
아, 무슨 문제 있으십니까, 손님?
저번에는 맛 아니랬는데 오늘 왜 이렇게 써요?
저희 커피 맛은 항상 똑같습니다.
아, 맛 다른데. 아, 짜증나네. 아, 됐고 사장님 불러줘요.
아, 죄송합니다. 금방 바꿔드리겠습니다. 아니, 직장 의뢰한 지가 언젠데 면접 한 군데를 못 봐요.
아, 그, 그쪽으로 일한 경력도 없으시고 관련 자격증도 없으셔가지고요.
지금 내 핑계 대는 거예요? 직장 구해주는 게 일이잖아요. 면접 한 군데라도 보게 해주던가.
아, 알겠습니다. 그 혹시 졸업하신 전공 관련으로라도 알아, 알아봐 드릴까요?
지금 장난해요? 지금 몇 달을 기다렸는데 뭐 하자는 거야?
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너 요즘 세차한다며? 할만해?
에휴, 뭐 세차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손님들 상대하는 게 쉽지가 않다. 야. 깐깐한 손님도 많고 진상도 많고.
야, 그러게 직장을 왜 때려쳤냐?
에휴, 그러게 말이다. 야, 나 지금 일해야 되니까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.
그래, 나중에 한잔해.
응?
아, 아직도 안 끝났어요? 한 시간 반이나 지났는데?
아, 죄송합니다. 좀 꼼꼼히 하느라고요.
아, 딴 데 가봐야 되는데. 빨리 해줘요.
네, 십 분이면 됩니다.
어? 아, 봉봉아. 아, 기스 났잖아요.
네, 어, 어디요?
아, 여기. 아, 세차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아, 이거 원래부터 있던 기스입니다.
와, 진짜 어이없네. 저 차 완전 깨끗하게 타거든요?
아, 죄송합니다.
아, 됐어요!
무슨 문제가 있으세요, 고객님?
청소기, 어? 이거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러냐고. 왜 이거 먹통이야? 왜 되질 않아?
우리는 모두 대한민국의 감정 노동자입니다.